잘 나와주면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이월 십칠일 어, 정규시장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부터 한번 볼까요? 음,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초가 어, 양대 지수는 코스피 지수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상승 출발 예상이고요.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일육 퍼센트가 상승 출발 예상이 되겠습니다. 파이팅이고요. 자, 일단 미국 증시를 보면은 미국이 어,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되었다, 그지? 그죠? 어, 근데 이제 뭐 대체적으로 그 하락폭을 축소하는 에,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어, 우리 시장에는 긍정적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어, 이런 횡보장세에서는 개별 종목 성격의 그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가격 전략은 어떻게 주셨어요?
이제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로 이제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를 선정을 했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만 삼천 원.
개별 종목들. 예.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영구 플러스, 나스닥 지수 영 점 일 마이너스, 뭐 이렇게 끝났네요. 자, 뉴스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쪽에서 실적 기대주가 많은가 봅니다.
네.
두 전문가 모두 다 이쪽에서의 종목을 선택하고 있는데 두 종목 잘 체크해 보세요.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메가더 체크포인트와 함께 특징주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도록 하면 어서 오시고요. 자, 실적 호조세가 나왔던, 어, 기업들은, 어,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요. 자, 삼성전자, 어, 올 구월부터, 어, 주식, 예, 소수점으로, 예, 거래할 수가 있답니다. 자, 소수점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증권사들만 또 배불리는, 어, 그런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참, 이렇게 증권사들한테 좋은 일만 많이 생긴다, 그죠? 자, K동박, 예, 테슬라 직접 뚫었다. 솔루스 첨단 소재 납품 시작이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는 아침부터, 어, 갭상승으로 상한가, 어, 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니까, 어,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아까 잠시 이제 솔루스 첨단 소재의 대주주하고 그리고 자회사가 또 어디 있는가, 어, 수직 계열화가 만약에 돼 있다면은 뭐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관련된 기업이, 어, 지금 당장에는 없네요. 어, 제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백조 규모의 양자 컴퓨터 시대가 성큼이다. 요거 저기 옵티시스하고 우리네하고 그 다음에 코이버, 솔리드, 씨큐브 이런 쪽이니까, 어, 좀 보도록 합니다. 음.
자, 그리고 대차대조 축소, 예, 일월, 어, 연준에서, 예, 의사록이 나왔는데요.
어제 대나라판에 대화리만의
상당히 매파다, 라는 부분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더 빠른 긴축을 시사했다. 자, 보험주 쪽하고요. 그리고, 어, 금융주들 보도록 합니다.
조절이 되기는 하는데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고유가, 예.
거래소
고유가 행진, 국제유가 이제는 백오십 달러까지 전망한다라고, 어,
천칠백삼십팔이기 때문에 개장을 좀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애매한
그래서, 어, 석유 관련주는 계속해서 봅시다. 떨어질 때 좀 한번 그 리스크 좀 감안하고 담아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코스닥이 어제 좀처럼 정말 시원한 사이다 같은 반등이 추가적인
자, 오미크론 대폭발, 이번 달 초, 어, 다음 달 초에 이십에서 삼십만 명 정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피씨알 결과가 삼 일 걸린답니다. 자, 확진자는 가부하고요. 예, 휴마시스 자가진단키트 유럽의 자가사용 인증 획득이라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진단키트 보도록 하고, 자, 웨이브에서는 올해 영화, 드라마, 예능 삼십 편을 선보인답니다. 어제 요것 때문에 그 삼화 네트워크스가, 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뚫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다가오는 로보토피아 시대, 삼성전자와 현대중공업, 두산이, 예, 주목의 대상이다. 로봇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모바일 운전면허증 하루 평균 천이백 명 신청 폭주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러시아 해커, 미국에서 러시아 해커가 이 년 동안 미국의 방산업체를 해킹했다. 어, 보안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네, 희토류 시장 쥐락펴락하는 중국, 몸집 더 불리고 가격은 급등이다. 자, 우리 저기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어, 곡물 가격이 또 상승하는데 두부도 이제 못 먹, 못 먹겠네. 풀무원과 씨제이 제일제당, 제, 제일제당도, 어, 가격 인상이다. 어, 대두 관련한 종목들, 샘표, 샘표식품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의 압축 삼선은요, 어, 드림시큐,
지난해 영업이익이 백삼십육억
드림시큐리티 쪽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벅스, 엔에이치엔 벅스,
대비로는 백이십삼 클리오가 오늘 호가
그리고 엠아이텍
넘어가는 상승권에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이고요. 어제 추천을 좀 드렸던 휠라 홀딩스, 예, 보합이네요. 와이지엔터는 예, 조금 올라와 있고요. 와이지엔터 오만 팔천 원 이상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월 십칠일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자, 지에스이가 올라오는데 어제 뭐 급락을 했기 때문에, 어, 기술적 반등 성격이 같이, 예, 엮인다, 그죠? 자, 일단은 반등권이고요. 자, 인터파크가 올라오고 있고, 인터파크 실적 좋아졌다, 그죠? 자사주도, 어, 소각한답니다. 소각. 예. 자사주 소각. 예. <clears throat> 자, 지에스이, 예, 인터파크 실적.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활용했던 종목들이 일제가 변화권에 마감이 나왔는데 오늘 뭐 되돌리고 있는 종목들도 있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종목들 섞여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인터파크. 자, 유엔아이는 계속 올라가네요. 예. 자, 에벨바이오 올라오고 있고요. 이디지씨, 예, 이디지씨, 이디지씨가 올라오고 있고요. 휴마시스. 휴마시스. 혹시 그저 이디지씨 가지고 계신 분 칠 번이요. 저때 그저, 그저, 어제 그저 추천드린, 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드렸는데. 예.
네, 유월 십칠일입니다.
자,
증시가 개장이 됐습니다. 추가적인
자, 한네트 케이비금융, 금융사들 좀 올라온다, 그죠? 금융사.
오늘장 출발이 되고 있는 구간인데 여전히 뭐 제거되지 않은 변수들도 있고 그래도 불확실성이 조금 완화가 됐다, 뭐 수위가 낮아졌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쪽에 좀 반응할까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조금 부담이 되는 게 있다면 어제 우리 증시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계적인 급등 이후에 좀 쉬어가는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분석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점검해보면서 오늘장의 출발 상황, 그리고 어제는 코스 각각 거래소의 갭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 갭 메우기가 진행되는지 이것도 체크 포인트로 해서 확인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무슨 악재.
음, 일단은 거래소 출발
자, 구리가, 아, 자, 알루미늄 관련한 알루코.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알루코 올라오고요. 그 다음 피제이메탈, 아, 조일 알미늄, 예, 삼화 알미늄.
이천칠백삼십 출발이 나오고 있고요. 호가와 언급합니다. 지금 출발이 약간은 애매하기 때문에 될지
예, 알루미늄 좀 올라온다, 그죠? 알루코 어제 매수하신 분 칠 번이요.
봐야 될 것 같은데 눈치 보기로 조심스럽게 관망 모드로 오늘 출발 분위기 확인하겠습니다.
자, 삼화알미늄, D, 어, 디비하이텍, 클리어, 예, 조이시티, 유엔아이, 삼화네트웍스가 추가적으로 강세.
코스닥이 어, 십이 하락으로 돌아섭니다. 영에서 영이 퍼센트 빠진 영 점 영 오 퍼센트의 소폭의 내림세가 진행되면서 팔백칠십칠 점 구육 포인트 나타내고 있고요.
삼화, 컨텐츠 씨제이이엔엠, 예, 씨제이 씨지브이, 씨제이
팔백팔십 선에 대한 저항을 아마 확인하면서 다시 안정선에 코스닥도 조금 애매하잖아요.
이엔엠 쪽은, 예, 구백 원 빠지네.
상황 조금 더 지켜보셔야
음. 아셈스가 올라오고 있고요. 예, 세종메디칼, 비덴트, 비덴트, 우리기술, 투자 쪽하고요.
네, 다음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점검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안 움직이는데요. 거래소에서는 외국인들이 오십사억 원의 매도가 진행됩니다.
위지트,
어제 뭐 거래소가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아쉽고요.
예, 십 원 마이너스, 비덴트, <clears throat> 솔루스 첨단 소재,
현대차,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식을 사줘야지만 올라가는 종목들을 매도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이십, 이십 퍼센트 급등이다, 그죠? 솔루스 첨단. 야, 이거 테슬라가 크다, 그죠?
추가적인 어, 매도로 오늘 출발을 있습니다.
예, 인터파크 실적, 알루코, 알루미늄, 알루코.
기관 포지션은 약간은 지금 어정쩡합니다. 종목의 매수 분위기만 집계가 되고 있고요. 개인은 오늘도 뭐 반등하는
자, 알루코 요거는 스윙으로, 예, 단타, 단타, 단타.
사십구억 원의 매수분이 현재 집계되고
단타로 접근하시고 사공일공으로 하세요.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면은 코스닥에서 어제 외국인들의 강력 매수가 들어왔는데
사공일공. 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하이브.
없다라는 게 싶어요. 네, 현재 이백팔 있고요.
어, 쪽, 하이브 쪽, 예, 요거 스윙, 하이브.
계속해서 기관은 갈팡질팡하고 있는데 이거는 거래소하고
스윙 매수로 접근하시고, 이십육만 삼천 원.
기관의 포지션
어, 이제 서울에서, 예, 콘서트 한답니다. 예, 비티에스.
계속해서 시간을 두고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있고요. 오늘도 확실하게 매수를 장중 초반에 대응했는데 내일을 확인해 볼게요.
엔터주 보도록 하고, 드림텍이 보이고 있고요. 솔루스 첨단, 드림텍, 비덴트, 해운 쪽이 좋다, 그죠?
내일 쪽에서는 이백이십일억 원의 매수가
팬오션 쪽하고 대한해운, 에이치엠엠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
네, 다음은 업종별 어, 동향으로 한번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어제는 뭐 거의 전 섹터가 상승세가 나타났고 고르게 온기가 퍼져나가는데요.
클래시스가 어, 만 칠천사백오십 원, <clears throat> 유엔아이, 한화에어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 먼저 보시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한국항공우주, 예, 쪽하고요.
오늘 상대적으로 덜 올라왔던 섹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오늘은 가장 강하게 반응하고 있고, 뭐 동일 제약 강한 종목들, 또 중요한 게 어제 알루미늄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등락을 해서 다른 종목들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텔리안테크, 어, 쎄트렉아이. 어, 그렇게 세게 강하지는 않다, 그죠? 예. 자, 하이브 현재가 매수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알루미늄, 삼화 알루미늄, 난소알루미늄, 알루미늄까지 해서 다시 반등이 나옵니다.
하이브. 하이브 현재가 매수. 자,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 가지고 계신 분, 예, 그냥 가지고 계시고요.
네, 알루미늄 관련주가 올라가면서 철강
어, 오만 팔천오백 원 이상 보도록 할게요. 네.
운수창고 쪽도 보시면 오늘 괜찮은 반응인데 투자하셨네요.
자, 엔터, 비제이메탈, 카카오, 파라다이스.
에이치엠엠 비롯해서 운수창고 이렇게 되면 주간에 은행 움직임 나타내고 있고요.
파라다이스 올라오면은 이제, 어, 강원랜드라든가, 예, 그 다음에 지케이엠, 이런 쪽인데, 뭐, 파라다이스만 좀 강하다, 그죠?
비금속으로 증권주도 상승을 켜고 있는 상태, 네, 이 정도만
예.
반면에 네, 밀리고 있는 섹터를 보시면은 오늘 힘 빠지고 있는 게 의약품 쪽, 네, 이쪽에 하락하는 종목이 많이 체크가 되고 있는데 종목이 급락하거나 있고요.
파라다이스, 알루미늄. 자, 희토류 관련주, 예, 티플렉스하고, 해인하고, 동국 알엔에스, 예, 희토류 관련주, 동국 알엔에스, 티플렉스, 티플렉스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유한양행, 일양약품, 녹십자, 강하게 오늘 매물도화가 좀 거치게 되면서 하락 추세 방향을 있습니다.
예, 티플렉스, 요거는 단타,
임신유통업종 밀리고 있고요. 전기가스,
예, 단타로 접근하시고, 사오오공, 그 다음에 엠아이텍, 요거 스윙,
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동향 같이 보시면 거래소에서는 반반 정도가 체크가 됩니다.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하락하고 있는 종목과 반으로 보실 수가 있겠는데 어, 상승폭이나 뭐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상태고요.
자, 육육사공으로 합니다. 육육사공. 희토류.
중에서는 눈에 띄고 있는 게 삼성
자, 에이프로의 피에이씨씨, 삼화알루미늄, 인터파크, 뭐 체결된 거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고요.
어제 주간에 삼 퍼센트 가까이 그래서 오십오만 오천 원 찍혔습니다.
어, 엠아이텍 현재가 매수보다는, 어, 매수가에, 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어제부터 시작하면서 사흘 연속
아, 벅스 요것도 단타.
이렇게 되면 차트상으로 단기 이평선이 붙습니다.
예. 벅스 단타.
오일선이 그래서 상대적으로 쾌조의
자, 만 사천팔백오십 원으로 접근. 다 사지 마시고요. 그, 이 중에서, 어, 어, 저기, 괜찮은 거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내림세가 사흘 만에 일 점 팔 퍼센트 내림세가 집계가 되고 있고요.
다 사면 안 돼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어제 조금 아쉬웠죠. 네, 반등 탄력이 조금 약했는데 어제 상승했던 거를 내뱉게 되면서 현재 구간에 영 점 팔 퍼센트 네, 내림세가 집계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는 보합권 정도의 플레이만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면은 코스닥에서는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십 위권 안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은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이쪽에서 오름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자, 어, 대원제약.
어, 리노공업이 괜찮네요. 리노공업 어닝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까지 약세형 집계가 되면서 현재 빨간 불 있습니다.
뭐, 약발이 안 막히네. 요거 열 시에 한번 봅시다. 열 시에. 아, 코로나 그 저기 저 확진자가 나오고 나서 어, 그때 움직임 한번 보고요.
코아백스가 오늘 했는데 어제 약했던 거에 일부 되돌리게 되면서 일 점 칠 퍼센트가량의 움직임 집계가 되고 있고요.
케이씨티가 급등이네요.
뭐 위메이드나 세계제약은 어제 반등했던 종목들이 오늘 다시 한번 방향을 돌리고 있다는 점도 함께 점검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웬일. 한네트하고, 예, 디지털 화폐 쪽, 예, 로지시스, 예, 다 들어갔네.
어, 상승하고 있는 주가 같은 경우에 일단 좀 전체적으로 훑어보면은 솔루스 첨단 소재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푸른기술, 푸른기술 단타, 단타 팔칠사공 현재가 매수.
테슬라를 어제가 한다 이 부분 말씀을 해드렸는데 우선주를 좀 보실까요?
빨리 빨리 빨리.
네, 우선주가 상한가로 집행이 되면서 현재 이만 칠천삼백 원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본주 같은 경우에도 따라갑니다. 엇비슷하게 호가와 상승 잡히게 되면서 현재 구간에 십팔 퍼센트 넘어가는 변동권이고요. 네, 육만 구천삼백 원에서 움직임 진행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까지 해서 섹터 자체가 오늘 긍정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어, 솔루스 첨단 소재가 조금 더 분위기 전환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긍정적인 분위기 초반에 일단 연출되고 있습니다.
디플렉스 등록하지.
거래소에서는 지금 솔루스 첨단 소재로 매개 쏠림이 굉장히 강하게 진행되고요. 그 밖에 지금 알루미늄 관련주에서 반등이 재개가 됩니다. 하마 알루미늄, 알루코, 뭐 대한제강 이런 종목도 올라오고요.
자,
단기적으로 충격이 있었던 원자재 관련주에서 오늘 다 저가 매수가 올라옵니다.
자, 대주전자, 디비하이텍, 다나리 보이고 있고요.
예상외 종목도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사 퍼센트 넘어가는 삼에서 사 퍼센트가량 오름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띄고요.
예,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 자원하고 팜스토리에 같이 봐야죠.
눈에 사실 뭐 방산주도 지금 보시면은 오늘 뭐 우크라이나 관련된 좀 더 완화가 됐다 이런 부분이 어제부터 반영이 됐는데 현재도 괜찮습니다.
팜스토리하고 샘표하고 샘표식품 안 올라가네.
주가는 현재 구간에 삼 퍼센트 넘어가는 오름세 네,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두 관련해서 풀무원 조금 올라오네. 젠장.
원자재 관련주, 재료나 관련주로 많이 올렸었는데 사조 육 번
갤럭시 하모니 쓰리, 이렌텍의 대한항공 보이고 있고요. 위드 코로나 같이 보인다, 그죠?
현재 구간에 보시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정도 오름세가 나오게 되면서 거래 수익 구간 천이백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 다나리 벅스 매수하신 분 칠 번, 엠아이텍 매수하신 분 칠 번.
현재 전문가님 눈에 띄는
예, 오늘 화학 섹터가 좀 괜찮습니다.
자, 이렌텍 보이고 있고요. 두산 퓨얼셀, 에이치엠엠 해운 쪽 보인다, 그죠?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대한유화도 지금 약 이 퍼센트, 금호석유도 지금 약 일 퍼센트
카카오페이, 어, 에이치엘비가 보이고 있고, 이수페타시스가 올라오면은 심텍도 올라와야겠죠?
역시 최근에 화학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원가가 상당히 많이 하락했죠. 어, 지금 중국 쪽에 좀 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심텍도 좀 올라오는 쪽이고, 예, 가지고 계시고, 베셀은 아직도 먼저 강세다, 그죠?
아무래도 부양하기 위해서 지준율도 인하하고 최근에 대출 증가폭이 상당합니다.
퍼스텍 요거는 떨어지고, 네온테크 과업이네요.
어, 아무래도 그러면 통화량이 좀 늘어날 거고 경기가 어, 아무래도 더
강한 것만 좀 추가적으로 강세. 음.
자, 지에스이, 예, 대성에너지까지
쪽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만큼 통화량 증가가
예, 올라오고, 에스케이가스도 올라온다, 그죠? 한국가스공사 이쪽도 조금 플러스.
바닥 확인
하이닉스, 한화시스템, 유엔아이, 씨제이, 씨지브이. 저 엠아이텍 매수하신 분 칠 번 엠아이텍. 네, 들어가세요. 현재가 매수하세요.
한화솔루션
자, 인터파크 보이고 있고요.
매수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하이브, 하이브 매수하신 분 칠 번.
같아요.
비덴트의 삼성 에스디아이, 지에스이, 어, 등등 올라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어, 밀렸던 쪽에서의 리바운드가 나오고
케이씨티 솔루스 첨단, 선진뷰티, 케이씨에스, 예, 베셀, 한네트, 로지시스, 피제이메탈, 더엉 알엔에스 뭐 이런 것들, 어, 같이 올라오네요.
알루미늄 관련주 피제이 피제이 메탈 같은 경우에도 거래가 굉장히 많이 동반이 되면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리바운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전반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저건 왜 이렇게 빠질까?
천연가스 관련주들, 그리고 이런 알루미늄 관련주, 식품 관련주 이런 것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과하게 밀렸었는데 반등의 의미가 있을까요?
음.
김영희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네. 자, 벅스 매수요.
일단은 지금 원자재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이 글로벌적인 상황이 인플레이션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연가스 관련주, 그리고 실적 관련주, 예, 알루미늄 관련주, 어, 희토류, 엔터, 예, 디지털 화폐 관련주, 위드 코로나, 해운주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그다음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물량이.